아,
지평!
어?
지금 파도 너무 좋은데 안 나가요?
어제 너무 무리했나 봐. 오늘은 잘 못할 것 같네. <laughs> 나이 먹어서 그래.
에이, 또 그러신다. 그럼 내일은 꼭 같이 타요. 저희 갈게요.
그래, 가. 아휴, 보드나 만들자.
응? 오늘 바다 안 나갔어?
몸도 뻐근하고 생각도 좀 정리할 겸.
파스 붙여줄까? 젊음이 좋긴 좋다. 지치지도 않고 계속 타네. 꼭 젊을 때 네 얼굴이다, 저 친구. 자유로워 보여.
그래, 그 마음이었다. 설아, 고마워. 기억나게 해줘서. 내가 서 있는 파도 위에선 이기고 지는 인생은 없다. 불안한 마음은 파도에 흘려보내고 느린 마음으로 몸을 맡기자. 지금은 아름답게 파도 타는 것으로 충분하니까.